메인 코스를 가보도록 하죠. 자, 이제 팝업을 띄울 거고 그 팝업은 별도의 설정이 없는 한 계속 뜨게 할 겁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하루 안 보기라는 버튼에 체크를 하고 OK를 하면 그러면 쿠키를 유지하고, 만약에 팝업에 하루 안 보기를 체크 안 하고 닫아버리면 쿠키를 싹 지워요. 이 페이지에 들어오자마자 쿠키가 계속 생성될 거거든요. 생성이 되면 매번 처음 오는 유저가 되는 겁니다. 뭐 그걸 만들어 볼게요. index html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느낌표 탭 탭 ABC ABC Corporation Corporation, 그냥 짧게 CORP라고 할까? 할게요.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지만 줄일게요. ABC Corporation을 만들었고 여기에 간단하게 제목만 쓸게요. ABC .com ABC 팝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div 팝업이라는 걸 만들어 볼게요. 간단하게 메시지만 출력을 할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문구를 계속 보면 안 반가울 겁니다. 만들어 볼까요? 버튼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뭘 만들어야 되냐면 체크박스를 만들어야 됩니다. 체크박스를 만들어서 이 체크박스가 체크가 되어 있는지 안 되는지에 따라서 쿠키를 지우거나 생성하거나 할 거를 그걸로 판단을 할 거예요. 그래서 input의 타입은 체크박스입니다. id 해서 그냥 팝업이라고 해볼게요. 하루 안 보기라는 거랑 연결을 할 거니까 라벨을 써볼게요. 라벨, 레이블, 라벨. For 이걸 클릭하면 얘가 체크가 되게끔 하겠다는 얘기니까 하루 안 보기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닫기 버튼도 있습니다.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클래스명 close라고 할게요. 이거는 그냥 닫기예요. 자, 저장하고 일단 간단하게 css 좀 작성할게요. 이게 항상 어떤 내용 위에도 올라와 있어야 되는 거니까 CSS는 그냥 짧으니까 여기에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명 팝업은 화면에 그냥 붕 떠 있대요. 포지션 어디에서든 얘가 위에 있게 할 거니까 position fixed입니다. 크기는 대충 주고 width 안 줄 거고 왼쪽에서 100픽셀, 위에서 100픽셀 위치에 있게 할게요. 간단하게 border 좀 주고요. 패딩을 줘서 안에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지금 이렇게 팝업이 떠 있어요. 네.
자, 옛날처럼 새 창이 뜨는 건 없습니다. 브라우저가 모두 다 차단을 하기 때문에 창을 새 창으로 띄우는 사이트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div를 만들고 걔가 화면 위에 fixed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뭐 CSS는 뭐 저 정도만 하고 우린 지금 집중하는 건 스크립트니까 해볼게요. 자, 하루 안 보기를 누르면 당연히 앞에 얘가 체크가 되죠. 다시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지금 for와 id로 연결을 해놨으니까 화면처럼 나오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쿠키에 따라서 이 클래스명 팝업을 보이고 안 보이게 하겠대요. 그리고 얘가 체크되어 있는지 여부도 파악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걸 클릭하면 어쨌든 얘를 닫아야 돼요. 이게 안 보이게 해야 됩니다. 최소한 변수 3개를 잡아야 되겠죠? 이 녀석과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변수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3개를 변수로 잡아보도록 하죠. 스크립트도 그냥 밑에다 쓰겠습니다. 스크립트 변수명 my popup 해볼게요. 은 클래스명 팝업을 설정을 할 겁니다. document query selector 하나뿐이 없으니까 클래스명 popup 해서 변수로 잡을게요. 그리고 체크박스도 변수로 잡겠습니다. 변수, 이거 앞에 마지막 쉼표니까 그냥 이어서 변수를 만들겠다는 거죠. 체크박스, 체크박스 만들어 볼게요. Document query, 얘가 id가 있죠. query selector에서 우리가 id를 팝업이라고 했어요. id popup에서 변수를 잡고요. 그 다음에 닫기는 close, close, 팝업에 close라고 할까? 팝업에 close. 얘도 하나뿐이 없으니까 document query selector 해서 얘는 클래스명 close, 이렇게 변수를 잡으십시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이 안 보인대요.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이 안 보이는데 닫기 버튼을 클릭할 때 일단은 이 페이지에 오자마자 쿠키를 먼저 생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사용자 컴퓨터에 쿠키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서 그거에 따라서 지금 팝업을 계속 열어놓을지 말지를 결정할 거니까 쿠키를 생성하는 거 만들어 볼 건데요. 좀 전에 우리가 cookie set이라는 HTML에서 만들었던 걸 그대로 활용하겠습니다. 좀 전에 cookie set에서 함수 만들었던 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그대로 복사합니다. 복사해서 index HTML에 넣을게요. 이게 지금 쿠키 생성, 얘가 한 탭 들어와야지 depth가 맞겠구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쿠키 생성해서 이 페이지 index HTML이 열리자마자 abc cop이라고 해서 main의 value 그리고 지정 날짜는 3일간 유지되는 3일 일단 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쿠키를 생성해주고 아까 거랑 이름을 다르게 할까? abc.com이라고 볼까요? abc.com. 아까는 abc corporation이라고 했으니까 이번에 abc.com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까 거랑 헷갈리지 않게 저장하고 이 페이지가 생성되자마자 지금 index html이에요. 쿠키에 가볼까요? 어플리케이션에 쿠키에 가면 지금 abc.com 해서 이렇게 쿠키가 생성돼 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abc.com을 만들어 달라고 했으니까 주석 처리되어 있는 건 좀 지우고 볼게요. 이렇게 abc.com 만들어져 있으면 이제 닫기 버튼을 클릭할 때 할 일이 중요해요. 닫기 버튼을 클릭할 때 사용자가 그냥 닫았는지 아니면 하루 안 보기를 클릭하고 닫았는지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걸 체크 안 하고 그냥 닫았다라고 한다면 쿠키를 지웁니다. 얘를 클릭하면 쿠키를 지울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쿠키 지우는 함수 cookie delete에 가서 요거 복사하겠습니다. cookie delete에 가서 function del cookie name 어쩌고 돼 있는 거 복사해 올게요. index html에 여기 쿠키 생성했던 거 밑에다가 쿠키 삭제, 쿠키 삭제해서 이렇게 함수를 만들게요. 쿠키 삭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뭐도 필요하냐면, 자, 저 닫기 버튼을 누를 때, 아니지, 이 페이지에 들어오자마자 이 유저 컴퓨터에 지금 abc.com이라는 쿠키가 있는지 없는지 검사해야 돼요. 있는지 없는지 검사. 아까 있는지 없는지 검사하는 게 뭐였냐면 쿠키의 get 얘였었습니다. 쿠키의 get에서 아까 get cookie라는 거에서 우리가 원하는 문자에 쿠키가 있는지 없는지, 있다라고 한다면 걔를 이렇게 alert으로 띄워보자 라고 했었거든요. 요거 복사하겠습니다. 쿠키의 get html에 작성했던 거 복사할게요. 얘는 index html에 와서 이번에는 쿠키 확인, 쿠키 확인이라고 할게요. 이거를 get cookie가 아니라 check cookie라고 해볼게요. check cookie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여기 check cookie가 작동을 해요. check cookie가 작동을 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아까 생성했을 때 abc.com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확인할게요. 이름 바꾼 거 두 개만 바꿨습니다. 여기가 check cookie로 바뀌었고, 그리고 check cookie가 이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작동을 합니다. 자, 당연히 쿠키가 있습니다. 그죠? 이 페이지 열리자마자 상단에선 쿠키를 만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이 함수 이렇게 써 있으니까 당연히 쿠키가 있는지 검사해서 여기에 이렇게 출력을 해주겠네요. 한번 확인을 해보면 아직 우리가 이 del cookie는 작동하라고 한 적이 없어요. 누구를 클릭하면 얘를 실행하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일을 하는지만 확인을 했을 뿐이고 쿠키 확인, check cookie에다가 이 부분, 이 부분의 이름만 바꿨어요. 확인해 주세요. 다시 한번 코드 정리 좀 해드리겠습니다. 위에 올라가 볼게요. 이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쿠키가 생성됩니다. 쿠키의 이름은 abc.com이라고 생성이 돼요. 3일 동안 유지되는. 그리고 여기 코드 하나도 바꾼 거 없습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쿠키 삭제라는 함수가 만약에 작동을 하면 그러면 현재 날짜에서 바로 전 날짜를 지정하고 새롭게 쿠키 이름, 여기 이름은 아직 안 적었습니다만 당연히 얘를 넘어서 이렇게 일을 시킬 거예요. 그게 있으면 이전 날짜를 지정해서 쿠키를 지우라고 하고 있어요. And 쿠키를 확인하기 위해서 기존의 사용자 브라우저의 특정 폴더에 우리가 아까 확인했던 폴더에 쿠키가 여러 개 있을 건데 그 여러 개 항목 중에서 내가 원하는 abc.com이라는 이름의 쿠키가 있는지 없는지 검사하는 check cookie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변수명 하나 더 만들 거예요. check cookie에서 변수명 visited라는 걸 만들어 볼게요. visited. 일단은 얘가 기본값은 false입니다. 방문한 적이 있니? 라고 해서 방문 여부를 확인할 변수명을 만들었고 방문이 맨 처음에는 false, 거짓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 변수명에 담았어요. 그러다가 이 check cookie abc.com이라는 게 기존에 배열로 저장되어 있는 쿠키 여러 개 중에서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alert을 띄우는 게 아니라 visited라는 변수의 값을 alert도 띄우고, 아니야, alert은 안 띄워도 돼. Alert은 안 띄워도 되고 visited라는 값을 뭐로 바꾸냐면 true로 바꿔놔요. true. 방문한 적이 있다라고 하면 현재 쿠키에서 split해서 배열로 만든 다음에 그 배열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문자열 abc.com이 있다라고 한다면 변수의 값을 visited를 true로 바꿔놓습니다. 잠깐만요. 이 visited라는 변수의 값이 밖에서도 얘를, 아니다, 이거 안에서 할 거니까 상관없겠구나. 이 변수명 안에서 저게 이제 true라고 한다면, 저게 false라고 한다면 여기 안에다가 훨씬 더 많은 일을 쓰겠다는 얘기예요. 여기 안에다 뭘 쓰겠다는 얘기냐면 방문한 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거 플러스 얘를 체크하고 닫았는지 여부를 따져서 저걸 체크하고 닫았다라고 한다면 팝업을 다음부터는 안 보이게, 저걸 체크 안 하고 닫았다라고 한다면 다음부터 계속 보이게, 요거를 이용해서 작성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좀 전에 만들었던 이 check cookie는 쿠키가 있으면 그 사용자는 이 사이트에 처음 온 게 아니라 재방문입니다.
재방문이면 팝업은 일단 안 띄울 거예요. 여기에서 팝업을 안 띄운다는 얘기는 좀 전에 만들었던 변수명 이 visited의 값이 true라고 한다면, 저거의 값이 true라고 한다면, if 이 값이 true면, 이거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안 해도 얘가 저 안에 조건이 true면 네, true, false면 false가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 얘 조건문에서 이 가로 안에 값이 true면이니까 지금 얘가 true잖아요. true가 true와 같다면라고 할 필요 없이 그냥 true거든요. 지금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 아니라고 하면 이렇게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For 반복문을 이용해서 우리가 쿠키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따라서 visited의 값을 true로 바꿔 놨었으니까 여기에 이게 true라고 한다면 이 사이트의 재방문입니다. 재방문이니까 누가 안 보이게 해놓을 거냐면 my popup을 안 보이게 my popup에다가 그냥 스타일해서 display를 none으로 바꿀게요. 재방문이 아니란 얘기는, visited의 값이 true가 아니란 얘기는 신규 방문이라는 뜻이니까 처음 온 사람한테는 당연히 팝업을 보이게 할 겁니다. my popup의 스타일 중에 display의 값을 block으로 바꿔서 보이게 할 거예요. 지금 우리가 쓰자마자 지금 팝업이 사라졌어요. 지금 쿠키에 우리가 원하는 문자열의 쿠키가 있고 visit의 값이 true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라져 있습니다. 자, CSS에서요. index html 볼게요. index HTML에서 이 쿠키에는 display none이 일단 걸려 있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얘를 띄우고 안 띄우는 거가 지금 얘가 만약에 없으면, 이게 없으면요. 이 페이지를 살짝 띄워보면 지금 너무 찰나에 지나가서 그런데 안에 내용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팝업이 살짝 보였다가 사라지는 게 보여요. 얘가 블락이 기본적으로 block이고 쿠키의 여부에 따라서 걔를 체크하는 그 찰나에 팝업이 살짝 보였다가 사라집니다. 기본적으로는 안 보이다가 쿠키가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보이게 해야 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얘가 none입니다. CSS에 none 걸어주세요. 다시 내려와서 스크립트를 보겠습니다. 이 check cookie라는 함수는 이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작업하라고 되어 있고 콘솔에서 저 값을 한번 찍어 보면 console log <clears throat> visited의 값을 확인해 보면 당연히 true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콘솔을 보면 이렇게 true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true면은 뭐를 my popup을 띄우지 말자라고 해놨으니까 지금 안 뜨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다 지워버리고 다시 신규 방문인 걸 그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지우는 건 여기 어플리케이션에서 지울 수 있어요. 어플리케이션에서 여기에 있는 abc corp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delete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 다 delete 할 수 있어요. 일단 abc.com만 delete를 해보겠습니다. 개발자 도구 애플리케이션 쿠키에서 abc.com을 지워주세요. 마우스 우클릭해서 delete 해줍니다. 그러고 이 페이지 새로 고침 해보면 새로 고침하자마자 쿠키가 <laughs> 생성이 되니까 무조건 안 열리겠구나. <laughs> 잠깐만요. 아, 일단 팝업은 일단 띄워야 되겠구나. 재방문이든 아니든 간에 팝업을 띄워야 되겠네. 자, 일단 이 부분 주석 처리 좀 해볼게요. 주석. 지금 되게 바보 같은 게 이 index html이 실행되면 무조건 여기에 set cookie에서 쿠키를 만들어 놓고는 쿠키가 있으면 재방문이라고 하고 있으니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습니까? 여기 얘 잠깐 주석 처리해 주세요. 이거 visited에 따라서 팝업을 띄우고 안 띄우는 건 주석 처리해 주시고요. CSS에서 다시 팝업은 다시 살릴게요. 예, display none 돼 있는 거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CSS에서 예, 주석 처리해 주시고요. 다시 보니 얘가 의미가 전혀 없네. 어디 갔어? 체크 쿠키가. 뭐 두고 봅시다. 자, 키포인트는 이제 신규 방문이든 재방문이든 팝업은 띄워놨어요. 팝업은 띄워놨는데 여기에서 얘를 클릭을 할 때, 요 닫기 버튼을 클릭할 때 얘가 체크돼 있는지 여부를 따질 거예요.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할 때마다 헷갈리네. Function. 버튼을 클릭하면 할 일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 녀석을 클릭하면 할 일을 작성해 볼게요. 걔가 누구였지? 팝업의 close를 클릭하면 할 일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얘한테 add event listener, 이벤트 종류는 클릭입니다. 할 일 작성해 볼게요. 뭐를 체크해야 되냐면 닫을 때 사용자가 이걸 체크하고 닫았는지 체크 안 하고 닫았는지를 구분해야 돼요. 그러면 JavaScript에서 이 체크박스에 체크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은 체크박스의 체크박스 여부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 A 대상이 있고 checked입니다. 이렇게 하면 얘가 우리한테 true와 false를 알려줘요. 해보겠습니다. If 해서 얘가 누구였지? 체크박스가 변수명 체크박스였네요. 변수명 체크박스에 checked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checked, 이 조건이 참이면, 거짓이면 라고 해볼게요. 체크가 되어 있다면 사용자가 팝업을 안 보겠다고 한 거거든요. 팝업을 다시 안 보겠다. 그죠? 팝업을 다시 안 보겠다라고 하면 쿠키를, 그러니까 일단 팝업은 안 보이게 하고 지금 닫기를 눌렀으니까 팝업은 닫고 쿠키를 새롭게 생성을 해줍니다. 만약에 여기 체크를 안 하고 닫았다는 얘기는 팝업을 계속 보겠다는 얘기예요. 팝업을 계속 본다. 그러면 일단 어쨌든 닫기 버튼 눌렀으니까 팝업은 닫고 쿠키를 제거합니다. 쿠키가 없으면 팝업을 계속 열라고. 아, 이제 여기가 작동을 하겠는 걸. 그러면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 set cookie를요, 여기서 작성하는 게 아니에요. 44번을 주석 처리해 주세요. 44번을 주석 처리해 주십시오. 제 화면 기준으로 44번. 이제 정리가 좀 된 것 같습니다. 자, 44번 주석 처리하고요. 이거를 복사해서 언제 하시냐면, 이거 주석 처리해 주세요. 언제 하냐면 여기 쿠키를 생성한다라고 할 때 여기에 놓겠습니다. 사용자가 뭐를 체크하고 이걸 체크하고 닫았단 얘기는 다음에 나는 방문한 사람이니까 쿠키를 유지하겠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지금 만들어서 요거 해주시고, 일단 팝업은 닫는 건, 팝업을 닫는 건 이렇게 해서 아까 우리가 팝업을 닫았죠. 팝업 두 경우 다 팝업은 안 보이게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닫아야 되니까. 사용자 이거 안 보겠다고 닫은 거니까 둘 다 닫긴 닫는데, 여기에서는 쿠키를 생성하고 여기에서는 쿠키를 제거하래요. 아까 쿠키 제거하는 거 del cookie였었습니다. Del cookie를 데리고 와서 이름은 abccop이라는 쿠키를 지우라고 이렇게 del cookie에다가 일을 시킵니다. 그러면 아까 주석 처리했던 얘 다시 살려야 돼요. 얘 다시 살립니다. 주석 지울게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거 초반에 되게 헷갈려요. 다시 하면 저도 헷갈렸는데 뭐 다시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 부분 보시겠습니다. 팝업의 close를 클릭을 하면 쿠키들은 다 지운 다음에 다시 한번 상황을 볼게요. 저장하시고 브라우저 쿠키 어플리케이션의 쿠키에 가서 abc.com 일단 지울게요. abc.com을 지워 주십시오. 그러고 쿠키랑 같이 보면서 설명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 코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이 페이지가 열리자마자는 아무것도 안 해요. index html 열리자마자는 여기에서 보시면 쿠키 생성에서 쿠키 생성 안 합니다. 쿠키 생성 언제 할 거냐면 사용자가 닫기 버튼을 누를 때 체크를 하고 닫았는지 안 하고 닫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쿠키를 생성하겠다는 얘기예요. 요거 주석 처리 반드시 돼 있어야 됩니다. 쿠키 생성의 이 부분 반드시 주석 처리해 주세요. 지우거나. 자, 삭제는 이런 일을 하는 거야 라고 해서 지정을 해 놓은 상태고, 여기서도 삭제 지금 실행하는 거 아니고, 쿠키 확인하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 확인하는 거에서는 이 많은 쿠키들 중에 사용자가 확인하고자 하는 그 쿠키명이 있다라고 한다면, 즉 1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visit의 변수를 true로 바꿔놨어요. 지금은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새로 고침을 하고 콘솔에 보면 콘솔에 이 visited의 값을 여기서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If 이 조건이 참이지 않을 때도 얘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놔봤어요. 반복문을 이용해서, 아, 여기다 하지 말고 그 밑에다 하자. 이게 세 번이나 나올 것, 아니, 두 번이나 나올 것 같아요. 반복문이니까 여기다 적어볼게요. 자, 저장하고 새로 고침을 하고 콘솔을 보면 당연히 지금은 여기 abc.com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visit의 값이 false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찍어본 거예요. 자, 만약에 visited의 값이 이 visited의 값이 true면 그러면 팝업을 안 보이게 하겠대요. 근데 지금 false니까 당연히 얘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확인됐습니까? 이 페이지가 열리자마자는 함수 check cookie가 작동하고 있어요. check cookie가 작동을 하면 뭘 확인한다? 여기 이 목록 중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abc.com이라는 이 abc.com이라는 쿠키 이름이 있는지 없는지, 없으면 visited의 값이 false로 나오고 있고 false라고 한다면 팝업을 보이게 되어 있어요. 지금 그래서 팝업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사용자가 닫기 버튼을 클릭을 해요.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할 일 안에 내용을 살펴보면 얘를 닫을 때 사용자가 만약에 이 하루 안 보기를 체크 안 했어요. 체크 안 했다는 얘기는 여기 else 안에 있는 게 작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else 안에 있는 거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어쨌든 이걸 닫으려고 했으니까 지금 팝업은 안 보이게 하고 그리고 쿠키가 지워졌어요. 여기에서 체크를 안 하고 얘를 닫으면 쿠키를 지우고 있습니다. 자, 쿠키가 어쨌든 이전에 있든 없든 간에 쿠키를 지웠대요. 그러면 뭐가 되는 겁니까? 이 페이지를 새로 열었을 때 쿠키를 생성한 적이 없으니까 visited의 값은 계속 false일 거예요. 그러니까 팝업이 계속 열릴 겁니다. 한번 체크 안 하고 닫아 볼게요. 닫고 새로 고침하면 팝업이 계속 떠 있죠. 왜냐하면 visited의 값이 false니까. 또 닫고 새로 고침, 닫고 새로 고침하면 지금 이 상태예요. 그런데 체크를 하고 닫으면, 체크가 되어 있었으면 그러면 set cookie 함수를 이용해서 쿠키를 생성하고 있어요. 3일까지 유지되는 쿠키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게 하루 안 보기가 아니네. 3일 안 보기네. 자, 어쨌든 쿠키가 3일 동안 유지되는 걸 이걸 체크하고 닫으면 예, 유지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얘가 set cookie로 함수 쿠키가 만들어질 거고 어쨌든 닫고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체크하고 이 부분을 잘 보면 이제 크게 해볼게요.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ABC 코프의 쿠키가 있습니다. 그리고 쿠키의 값이 visited의 변수의 값이 true로 바뀌어 있어요. true로 바뀌어 있으니까 좀 전에 이 조건이 참이 돼버리고 my popup이 열리지 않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3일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이걸 1일로 바꿔야 되겠어요. 하루 안 보기면 이걸 1로 해야 되겠죠. 7일 안 보기라고 한다면 이게 7일로 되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7일간 계속 쿠키가 유지가 되고 있을 거니까. 자, 이제 새로 고침해도 계속해서 팝업은 안 열립니다. 사용자가 일부러 쿠키를 지우지 않는 이상 하루 동안 안 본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어요. 다시 지우고 보면 지웠어요. 이제 다시 다 지워보면 새로 고침 해볼게요. 다시 이 컴퓨터에는 이 사이트에 들어온 적이 없다는, 즉 쿠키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신규 방문이니까 팝업이 나오고 있어요. 신규 방문이니까 팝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visited의 값이 false니까 이 어디에도 쿠키 어디에도 우리가 원하는 문자열에 이 쿠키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팝업이 나오고 있어요. 닫기 버튼을 클릭하는 순간 체크가 안 되어 있다면 쿠키를 지우겠대요. 없었는데 뭐. 만약에 근데 얘를 체크하고 닫으면 쿠키를 드디어 생성을 하겠대요. 하루만 유지되는 쿠키를 생성하겠답니다. 체크, 닫기. 그러고 새로 고침을 해보면 이제 여기에 쿠키가 이렇게 있어서 visited의 값이 true가 돼서 팝업이 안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게 javascript 방식으로 하루 안 보기를 구현한 방법입니다. 끝.